아빠 손가락은 망치질을 해요. 뚝딱이 유후, 뚝딱이 유후. 엄마 손가락은 요리를 해요. 쓱싹이 유후, 쓱싹이 유후. 오빠 손가락은 영어 공부해요. ABCD 유후, ABCD 유후. 언니 손가락은 화장을 해요. 유후, 유후. 아기 손가락은 우유를 마셔요. 쭉쭉이 유후, 쭉쭉이 유후. 손가락 가족으로 우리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울 수 있어요. 지원아, 오늘 엄마랑 손가락 가족 한번 이야기 나누어 볼까?
네.
아빠 손가락은 어떤 일을 하는 걸로 할까?
망치질.
맞아, 아빠는 망치질 되게 잘하시지. 엄마 손가락은 뭐 할까?
요리.
맞아, 엄마 요리 잘하지. 오빠 손가락은 A, B, C, D 영어 공부하는 거 하자. 언니 손가락은?
화장.
알았어, 화장. 아가 손가락은?
우유.
우유 마시는 거 해보자. 근데 엄마랑 같이 할 때 뚝딱이 유후, 아빠는 뚝딱이 유후, 엄마는 쓱싹이 유후, 오빠는 A, B, C, D 유후, 언니는 유후. 아가는 뭐 할까? 쭉쭉이 유후 하면서 엄마랑 해볼까? 준비됐어? 시작! 아빠 손가락은 망치질을 해요. 뚝딱이 유후, 뚝딱이 유후. 엄마 손가락은 요리를 해요. 쓱싹이 유후, 쓱싹이 유후. 오빠 손가락은 영어 공부해요. A, B, C, D 유후, A, B, C, D 유후. 언니 손가락은 화장을 해요. 유후, 유후. 아기 손가락은 우유를 마셔요. 쭉쭉이 유후, 쭉쭉이 유후. 이번에는 아빠가 나 회사 갔다 올게, 다녀올게, 유후. 엄마는 아, 커피 향이 좋아요, 유후 하는 걸로 좀 한번 응용해볼까?
네.
시작! 아빠 손가락은 회사에 가요. 나 다녀올게, 유후. 나 다녀올게, 유후. 엄마 손가락은 커피를 마셔요. 향 좋다, 유후. 향 좋다, 유후. 오빠 손가락은 태권도 가자. 오빠 손가락은 태권도장 가요. 태권 유후, 태권 유후. 언니 손가락은 피아노 쳐볼까? 언니 손가락은 피아노를 쳐요. 딩동댕 유후, 딩동댕 유후. 아기 손가락은 낮잠을 자요.
쿨쿨 유후, 쿨쿨 유후. 너무 잘했어. 다음엔 또 아빠랑 엄마랑 언니, 오빠, 아기가 어떤 동작 할지 생각해보고 엄마한테 얘기해줘.
네.
잘했어.